갱플 이쪽 숨어 있어요. 이거는 좀 특이하다. 그래서 딜교하기가 편했던 건데. 아, 술통 고마워.
썩은 내가 가득해.
어, 뼈방패죠. 이러면은 이 풀 못 갈겨요. 오케이, Q 찍는 것까지 확인했고, 그럼 킬 각이네.
얼마나
이걸로 끝이에요. 갱플이랑 지금 상대는. 자크가 땅쿨 파지 않는 이상은 답이 없는데 지금 와드를 박아놨죠. 지금 저기다가. 얘 지금 이거 이블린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풀도 빠졌고 와드도 잘못 썼고 이러고 나서 얘는 이제 집을 안 갈 거거든요. 이때 잡아줘야 돼요. 결국 갱플랭크 기준으로 톱날이 나와야 되는 이유는 거기에요. 얘를 솔킬을 따야 돼. 아, 까비. 좀 아쉽고요. 왜 집을 안 가냐? 이게 결국 심리적인 부분이랑 가, 똑같은 거거든요. 본인들이 손해본 거를 무조건 메꾸고 싶어요. 무조건적인 거예요. 이건 백 퍼센트. 결국 얘네들 심리는 이렇게 작용을 해요. 내가 손해본 거는 죽어서라도 메꾼다. 그 심리가 먼저 앞서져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 웨이브 유지랑 갱플랭크가 씨에스를 못 먹고 수학의 낫으로 들고서도 후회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저게 갱플랭크 유저들이 아니라 저 티어 구간에서 하는 애들 심리예요, 이게.
먼저 죽는 편이
자동 공격 개꿀. 아, 내 거임. 제가 결국 Q선 많은 이유는 그냥 이거예요. 지금 이 수 자체가 모든 게 다 Q서부터 가는 거니까. 여기 이거 나오면 죽는 거예요. 얘는 평타처럼 나오면 죽어. 그쵸?
요우무가 이게 좋아요. 요우무는. 이제 갱플 한 번 더 웨이브 푸시 할 거거든요.
한 조각
이게 지금 제가 하는 게 위치동이에요. 이게 시간대별 포지션 위치 이동인 거거든요. 이 상황을 인지를 하셔야 돼. 지금 내가 왜 이 타이밍에 이즈한테 백핑을 찍고 내가 왜 이 밑으로 내려갔을까? 이거에 대한 정답이 확실히 있으셔야 돼요. 이게 이즈가 내려간다고 빠졌다? 그러면은 우르곳은 삼십 분 내에 게임 못 끝내고 질질 끌리고 결국 게임 지는 거거든요.
임박했다. 모두 멸망하리라. 정말 아무것도
올라프는 착취는 이거는 선택이 아닌 그거예요. 그 확실하게 해야 되는 부분.
나락으로 떨어뜨려 주마.
즐겨 이득 봤죠? 그분이니까 일단 올 거 조심하고서 다시 해봅시다. 우선은 기민함 룬에다가 공속룬, 이게 핵심이에요. 뼈방패는 잘못 들었어요.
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
결국 이 착취룬 자체의 묘미는 씨에스를 쟤보다 잘 먹고 내가 이득을 챙기면서 웨이브 유지하면서 올라플 때 안 죽을 각을 만들어내는 그 상황 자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상대방이랑 호흡이 잘 안 맞춰져요. 이 플레이를 맞추는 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살짝은 아쉬운 부분.
네 머리를 겨누고 있는 무기, 그것만 명심해라. 모두 시험에 들게 해주지.
착취 뜯어주고.
먼저 죽는 편이 나을 거다.
<laughs> 나 대포 보러 간다. 전령 보러 간다. 어, 나도 유착 킬래. 그러면 안돼. 안돼. 죽었다. 나이스. 이 정도면 괜찮다. 자, 이제 올라프 유체 없어요. 얘는 궁 있다고 이제 구렙 됐다고 덤빌 거거든요. 이 덤비는 부분을 잘 이기내면 엄청 재밌어요. 그래서 올라프가 마약 같은 느낌으로 게임하는 느낌이거든요. 너무 재밌어, 올라프 상대는.
오케이, 잡았죠? 쉽죠? 평타 치는 정도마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결국 상대방을 어느 정도 때려보냐 그거거든요. 야, 니가 이기겠냐 그거? 야, 나 칠억 나왔어. 너 템 안 봤지 야.
막지 못하면 죽는 거다. 간단하지.
<laughs> 렐이랑 같이 오겠다. 어, 좆됐다. 어, 이거 도와주러 가야겠네.
도시 전체가 불탄다.
아, 궁 들어서 한번 승부 볼만 하지 않냐? 아, 못 피했다. 오케이, 짜릿하죠. 짜릿짜릿하네. 그리고 물리기도 쉬울 뿐더러. 아, 씨발 깜짝이야. 응? 우리 잘 빠져야 되는데 이거. 야, 그래, 너 그거뿐이라고 늦게 오는 거 맞지? 웬 초시계를 두 번 쓴 거 같냐? 기분 탓이냐? 아, 딩거가 쓴 거구나. 올라프 안 와? 게임 끝나는데? 아, 끝내. 올라프 안 온다, 야.
온 도시에 화공남작의 썩은 내가 가득해.
아, 스테라. 궁 있냐 설마? 오, 다행이다. 야, 궁 없지? 아, 그부 지랄. 어, 씨발.
불길로 정화해 주마.